그리고 또 요즘 중국에서 또 문제되고 있는 것 중에 한 개가 뭐냐면 중국에 이런 단어가 또 뭐라 해야 될까, 화두로 올라오는데 捞女라는 단어가 있어요. 捞女. 捞女가 뭔지 아세요? 捞女. 老女가 아니야. 늙은 여자. 老女가 아니라 捞女. 자, 여러분들 이 捞자는 하이디라오 할 때 그 捞야. 捞女. 捞가 무슨 뜻이에요? 건진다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捞女, 건져가는 여자. 건져가는 여자. 그러니까 니한테 가가지고 싹 털어가는 여자. 이걸 捞女라 그래. 아, 낚시가 아니라 그러니까 와서 널 털어간다는 뜻이야. 어떤 수법이냐면, 자, 정말 실제로 이런 어, 사기 사례가 엄청 많습니다. 뭐냐면 말 그대로 널 어떻게 털어가느냐. 일단 남자랑 맞선을 보고 남자한테 뭐 요구도 하지 않아요. 모든 걸 남자한테 다 맞춰줘요. 모든 걸 남자한테 다 맞춰주고 집 없어도 되고 차 없어도 되고 다 뭐 남자가 원한 대로 맞춰주지만 이걸 원해요. 하지만 내가 지금 어 좀 빚이 있어서 그런데 彩礼로 내 빚 좀 갚게. 彩礼만 좀 맞춰주라. 네가 집이 있든 없든 뭐 없어도 다 괜찮은데 彩礼만 좀 맞춰주라. 이래가지고 남자가 아니, 다른 거는 뭐 그렇게 원하지 않지만 그래도 彩礼 정도는 내가 맞춰줄 수 있지 않나 이래가지고 彩礼를 맞춰줘요. 彩礼를 맞춰주면 이제 걔가 그 돈을 가져가겠죠. 가져가가지고 뭐 지가 알아서 쓰겠지, 그지? 근데 이제 실제로 결혼을 해요. 결혼을 한 다음에 이제 여자가 싹 변하는 거야. 남자가 싫어하는 짓들만 골라서 하는 거야. 그러면서 막 각종 불만을 드러내고 꼬투리 잡고 싸우고 거짓말하고 게으름 피우고 뭐 먹기만 하고 집안일 안 하고 막 아무것도 안 해. 그 목적이 뭐냐? 남자가 이혼을 먼저 얘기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남자가 먼저 이혼을 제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 여자는 두 번째로 털어갑니다. 왜? 결혼을 이미 했으니까. 이혼하면 여자는 재산 분할권을 가집니다. 중국의 결혼법은 정말 남자한테 이백 퍼센트 불리하게 돼 있어요. 재산을 한 번 더 털어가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중국의 결혼법이 남자한테 어떻게 작용이 되는지 얘기를 해드릴 거거든요. 어느 정도냐면 중국의 결혼법은 어떤 얘기가 나오는 정도냐면 중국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중국의 결혼법, 남자 인생 작살내는 구조다. <laughs> 남자 인생을 작살내는 게 중국의 결혼법이래. 아, 자, 이게 어떻게 되느냐. 자, 일단 중국 남자들은 결혼을 할 때, 아, 또 어디서부터 얘기해 줘야 되지? 자, 여러분들 지금 한국 남자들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그렇고 뭐 어느 세계나 다 비슷해. 솔직히 결혼할 나이 된 이십, 삼십 대, 그냥 삼십 대 전후의 이런 남자들이 솔직히 부모님 도움 없이 집 있고 차 있는 사람들 많지 않아. 안 그렇습니까? 지금 뭐, 어? 삼십 대 집 있고 차 있는 남자 여자들 많아요? 특히 남자들. 남자들 뭐 삼십 대야. 집 있고 차 있고 다 있어? 다 갖춰졌어? 그런 남자들 잘 없어. 집에서 도움을 주지 않는 이상. 진짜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건 진짜 말 그대로 상위 일 퍼센트예요. 차 정도는 있을 수 있지. 한국은 차 사기가 또 쉬우니까. 하지만 집은.
아무리 지방이라도 지금 아파트 한 채 삼, 사억은 하는데 아무리 싸게 잡아도 그 삼, 사억 모으기 쉽지 않아요. 맞잖아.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자, 중국의 남자들이 결혼할 때 어떻게 하느냐. 일단 여, 하도 여자들이 집과 차를 원하니 그럼 남자는 집과 차를 마련하기 위해서 자기가 모은 돈 그리고 부모님 돈까지 싹 다 털어와야 돼. 내가 열심히 벌어가지고 모은 돈, 그 다음에 부모님 돈 플러스 은행 돈까지 이렇게 싹싹싹싹싹 영끌을 해야 이제 중국에서 집 사고 차 살 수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집을 사고 차를 샀죠. 일단 은행에 빚이 어마어마하게 생기죠. 그죠? 그러면서 이제 부모님은 어떻게 해야 돼? 부모님 거 다 털어왔으면 부모님도 같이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이런 상황에서 이제 장가를 하, 가게 되면 이제 여자가 그 집으로 들어오겠죠. 그죠? 물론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오순도순 잘 살면 문제가 되지 않아. 근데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결혼해가지고 들어오는 순간 이 집은요, 공동재산이 돼요. 시월드가 문제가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집을 가지고 있는 남자의 여자가 이렇게 들어와서 살잖아요. 이렇게 같이 결혼해서 사는 순간 이 집은 공동재산이 된다 이거야. 결혼하는 순간부터 이 집은, 이 집의 소유권은 이 남자뿐만 아니라 이 여자한테도 생긴다 이거야. 여기서 이제 물론 뭐 어느 정도 살고 기간에 따라 가지고 이게 차이가 있, 있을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결혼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 집에 들어올 때 예를 들어서 여자가 뭐 약간 좀 이렇게 인테리어에 돈을 좀 보탰어. 뭐 인테리어에 돈 보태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지가 지방 꾸미고 싶다 가지고 지 돈 써가지고 꾸민 거, 그것도 인테리어 보탠 거 아니야. 인테리어 보태고 그 다음에 아이를 낳아가지고 같이 살다가 이제 이혼을 하게 되잖아. 이혼을 하게 되면 일단 중국에서는 여자한테 양육권이 대부분 가요. 남자한테 잘 안 가. 대부분 여자한테 가. 그리고 그 집은 당연히 반반 나눠야 되고, 아니 결혼해가지고 살았고 애도 낳았으니까. 그 다음에 그 여자는 그럼 애도 가져가고 집도 가져가죠. 그 순간에 남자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평생 동안 양육비를 내야 돼요. 집도 반 떼어주고 양육비 계속 내주고, 어 뭐 남자는 계속 어 집 대출 받은 거 갚아놔야 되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남자 인생이 작살 나버리는 거야. 법이 그래. 이 중국 결혼법이에요. 여자가 너무 유리해. 그러니까 남자들이 결혼을 무서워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남자들이 결혼 시장이 그렇게 없는 거라니까. 예, 맞아요. 미성년자 끝날 때까지 양육비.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이혼 후에 남자는 어떻게 되냐? 자, 사례를 한 개 제가 읽어드릴게요. 근데 한국은 그래도 뭐 몇 년 안에 뭐 몇 년 안에 뭐 이게 있잖아. 중국은 그런 게 없어 거의. 한국은 그 몇 년 안에 이혼하면 뭐 몇 대 몇, 몇 년 안에 이혼하면 몇 대 몇, 몇 년 후에 이혼하면 몇 대 몇, 뭐 이런 게 있잖아. 중국은 그게 없어. 자, 여러분들. 자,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중국의 한 부부 결혼 삼 년 차, 아이가 한 명 있어요. 집값은 약 사억 원. 어, 당연히 남편이 해온 집이죠. 단독 명의예요. 근데 이제 이혼을 하게 됐어. 이혼 시 법원이 어떻게 판결을 내렸냐? 엄마가 인테리어를 했고 아이도 키웠으니 집의 반은 여자 몫이다. 거기다가 양육비 월 오천 위안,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월 백만 원, 아기가 성인이 될 때까지 지불해라.
근데 어떻게 되느냐? 결국 이 남자는 집 반 떼주고 애기 양육비까지 달달이 내면서 애도 못 본대. 실제 사례. 이런 사건이 일어나면서 이게 중국에서 꽤 이슈가 됐겠죠. 커뮤니티에 막 댓글들 달린 거 보면, 이 기사에 댓글들 달린 거 보면 이런 말로 도배되어 있습니다. 남자는 집 사고 차 사고 결혼하고 이혼당하고 집은 여자한테 주고 나는 대출 갚는다. 이게 결혼한 중국 남자의 인생이라는 거야. 그리고 이런 얘기로 도배가 됩니다. 결혼은 파산 신청서에 도장을 찍는 짓이다. Oh my God. 참담하지 않습니까? 아니, 이 아름다운 결혼이라는 게 언제 이렇게 됐지? 이런 얘기도 있어요. 결혼은 남자한테 감정적 사형 선고다. 맨! 이게 지금 중국의 결혼법이야. 한국보다 심각해요. 자, 그리고 양육권 문제. 양육권 문제는 중국의 법원은 아이는 엄마가 키우는 게 좋다라는 거를 기본으로 깔고 있어요. 특히 아이가 여섯 살 미만이면 거의 무조건 엄마한테 주는 편. 그리고 남자는 양육비만 내고. 근데 보통 이혼하면 아이를 못 보게 해. 면접 교섭권 뭐 뭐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잘 지켜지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이혼을 거부하면 진짜 말 그대로 소송으로 가겠지. 그럼 법원에서 또 이렇게 이런 판결을 내려주겠지. 그러니까 중국 남자들이 결혼을 하는 순간 남자한테 유리한 게 일도 없기 때문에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는 남자들이 더 많다니까. 저번에도 얘기했잖아. 그 돈 많은 남자들, 진짜 말 그대로 상위 일 퍼센트의 남자들은 여자를, 여자들이 그냥 알아서 찾아오니까 어? 어떻게 해서든 이 남자랑 엮어보려고. 그럼 그런 남자들은 그냥 이렇게 적당히 데려, 데리고 놀아. 데리고 놀다가 또 바꾸고 바꾸, 바꾸고 마음에 들어도 결혼은 쉽게 안 해. 왜? 결혼하는 순간 자신 거 다 떼줘야 되니까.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이렇게 그냥 같이 이렇게 만나고 놀다가 임신을 했다? 그래도 결혼 절대 안 하지. 차라리 그냥 애 양육비만 내는 게 그 남자 입장에서는 훨씬 그게 뭐 자기한테 리스크가 덜 없는 상황이니까. 결혼해가지고 내 전재산 반을 뚝 떼주는 것보다 그냥 애기한테는 책임지겠지만, 그냥 중국이 그렇게 변해가고 있어요. 심지어 이것도 위험하다고 해요. 그냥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아니, 결혼 전에 남자가 집을, 집을 샀고 그 집이 남자 명의로 등록이 돼 있는데, 등기가 되어 있는데 그래도 위험하답니다. 혼전에 산 것도 결혼하고 이렇게 살다 보면 여자가 애를 낳고 아이를 키웠고 이런 게 증거가 되면 그 집은 반반이 뚝 갈라져요. 여자가 일단 생활에 기여를 했다라는 증거만 있으면 그거는 무조건 공동재산으로 간주됩니다. 그러면 중국의 여자들은 손해보는 게 없냐? 이혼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 다 힘든데, 근데 중국의 현실은 여자가 결혼해서 얻는 게 훨씬 많다 이거야. 일단 재산 분할 가져가고 양육권 가져가지, 양육비까지. 어? 그 솔직히 그 정도 양육비면 애도 키우고 자기도 어느 정도 이렇게 먹고 살 수 있어. 어떻게 보면 평생 연금인 거야. 남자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면. 어?
거기다가 이제 남성이 만약에 집까지 가지고 있었다? 그럼 집에 대한 지분까지 가져가는 거고. 그냥 나, 여자들은 이렇게 얻는 게 많고 뭐 이렇게 뭔가 이제 삶을 이렇게 뭔가 잘 살게끔 뭔가 만들어주게끔 이 법이 그렇게 돼 있어. 이게 중국 법이에요. 근데 이 결혼법이 남자는 전혀 보호하지 않고 있다 이거지. 그야말로 남자 입장에서는 감정도 잃고 돈도 잃고 아이도 잃고 다 잃는 거야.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결혼하는 일이 이 결혼 시장에 남자들이 없어요. 여자들은 결혼하려고 하지. 왜? 아, 그러니까 이 나도 지금 이 결혼을 장사라고 표현하기가 좀 그런데 중국 결혼 시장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 여자들한테는 결혼이 남는 장사라는 거야. 결혼했다 잘 안 되면 이혼하지 뭐. 그래도 난 남는데. 일단 이 남자 집 있고 차 있는데 내가 결혼해가지고 이 결혼 생활 조금만 하다 보면 이거 다 내 거 될 텐데. 여자한테는 무조건 남는 장사란 말이야. 그러니까 결혼하고 싶어하는 남자와 여자의 그 비율이 일 대 오십이라는 거야. 이제 이해가 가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중국의 결혼율 폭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절벽식 폭락이. 이천이십삼 년에 이미 출산율 영 점 팔 명대 찍었거든요. 이게 더 떨어지, 더 떨어지고 있어. 한국보다 더 낮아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중국의 인구가 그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출산율이 한국보다 떨어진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일까? 그러면서 계속 하는 말이 혼자 사는 게 낫다. 결혼은 손해다. 이게 중국 청년들의 인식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말이 도는 거야. 봐. 남자는 집 사고 여자는 같이 살고 결국 이혼하면 집도 반 아이는 전부 남자만 파산. 중국의 결혼법은 겉보기에는 평등해 보여도 남자에게 불리한 구조가, 구조가 너무 명확해. 근데 지금 중국에서 무슨 뭐 출산율 회복, 결혼 장려, 심지어 요즘 뭐 출산하면 출산 장려금도 준대 중국에서. 법을 고치지 않는 이상 그거 다 헛소리예요. 절대 결혼 안 합니다. 중국의 요즘 청년들 절대 결혼 안 해. 아, 그런데 여러분, 이게 정말 중국 사회가 만들어내는 비극이야. 이게 또 악순환인 게, 그러면 이제 결혼 시장에서 결혼을 못하는 여자들은 어떻게 되느냐. 저번에도 간단하게 얘기했지만 그래도 생계는 유지해야 될 거 아니야. 취집 안 되면 취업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돈 빨리 오는 취업이 뭐가 있어? 화류계라는 거야. 지금 중국의 변형성 화류계, 그러니까 변화, 변화된 화류계가 얼마나 많은지 제가 조사를 해봤거든요. 중국은 자만추가 없나고요? 자만추는요, 정말 중국에서 자만추를 저도 본 적이 있는데 거의 대학에서 만났던 여자친구, 남자친구 잘 사귀다 보면 대학 졸업하면서 결혼하더라고요. 그런 친구들은 뭔가 이제 진짜 말 그대로 사랑을 베이스로 서로 그냥 대학 때 그 학생의 그 모습 순수하게 그걸로만 결혼한 그런 사람들은 어느 정도 잘 사는데, 대학 졸업하면서 이제 사회 나와가지고 이거저거 따지면서 만난 사람들 힘들지. 중국은 남자가 집안일 하고 여자가 돈 번다고요? 누가 그래요? 중국은 남자가 집안일 하는 남자들이 꽤 많아. 꽤 있어. 왜? 여자가 안 하니까. 요즘 여자가 집안일도 안 하고 요리도 안 하고 그렇대. 그럼 뭐, 뭐, 한 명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뭐 안 살 거야? 그러면 어떡해? 근데 여자가 나가서 돈 번다? 아, 그렇지 않습니다. 방금 이때까지 얘기했잖아. 이 결혼법 다 얘기해줬잖아요.
여자는 결혼하는 순간 왜 이렇게 여자들이 결혼을 하려고 하고 집 있고 차 있는 남자, 어, 돈 많은 남자를 찾으려 그래. 결혼하는 순간 이 여자는 그 재산에 대한 권리가 생기는 거야. 그러면서 몇 년 살다가 애까지 낳잖아? 반반이야 그냥. 오래 필요도 없어. 한 삼 년이면 반반돼. 애 낳고 삼 년이면 그냥 거의 반반이야. 삼 년도 필요 없어. 맞아요. 중국은 남자가 독박 쓰는 구조예요. 그래서 남자들이 결혼을 안 하려 그래. 이거는 정말 이건 누구 잘못일 수도 아니야. 남자 잘못도 아니고 여자 잘못도 아니고 이건 정말 그냥 사회의 비극이지. 이거 중국 공산당이 어떻게 뜯어 고쳐야 되는데 가만 놔두잖아 이거. 왜 안 뜯어 고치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중국이 그렇게 많은 인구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아. 중국도 약간 강제로 인구를 조금 줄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지들이 진짜 급했으면 안 이러고 있지. 지금 가만히 있잖아. 인구 줄어드는 거를 아, 몇 년 정도는 줄어들어도 될 것 같은데 라는 이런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는 것 같아. 중국 여자도 부자가 많다고요? 그 많은 인구 중에 그 정도 비율은 많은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한국 오천만 인구 중에 부자가 십만 명이랑 어, 중국 십사억 인구 중에 부자 십만 명이랑 어디가 더 많아? 아, 중국도 뭐 잘 사는 사람들은 잘 살겠지만 그 잘 사는 사람들 님이 만날 일도 없어. 어디나 그래. 네가 그런 사람들 어디 가서 만날 건데? 그리고 그 사람이 너를 왜 좋아해 줄 건데? 그 세계는 그 세계들만 놀아. 그 세계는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그 세계에서는 이런 문제가 없다니까. 뭐 차일리 얼마 줘야 되고 너 집 있어? 차 있어? 안 물어봐. 양쪽 집안이 다 빵빵해. 둘이 결혼한다 하면 집안에서 경제적 자원 겁나 해줘. 일 안 해도 된다니까. 그런 애들이 왜, 왜, 어? 거기 가가지고 막 집 있어요? 차 있어요? 이런 걸 따지는 애들 자체를 안 만난다니까. 여러분들 이게, 이게 현실이에요.